그 집사님이 사기죄로 감옥에 갔대.
어. 어. 아, 무슨 소리야. 어이해는 피자다.
마이.
왜?
축 처진 어깨 피자, 허리 피자, 찌그러진 얼굴 활짝 피자.
아, 피, 그 피자. <laughs>
여러분의 얼굴을 활짝 피어나게 도와주는 어이해 오늘도 시작합니다.
어. 이야.
야, 나 먹는 피자인 줄 알았어.
아니, 어떤 신랑이 항상 이렇게 추, 처져 있더래.
네네.
응, 신랑이.
어어어어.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어.
응.
매일 구기자를 먹이는 거야.
구기자, 얼굴 구기자.
그러니까 구겨지는 거야.
아.
그래서 피자로 바꿔줬더니
이야.
아.
펴지더래.
이야, 목사님. 제가 오늘 뭔가가 있었네요.
그, 근데 왜 안 웃냐?
진짜 언어 유희 죽입니다. <laughs>
이거 뭐 웃어, 웃었어야 됐나요?
그렇지.
네네네.
웃으라고 했더니 안 웃어가지고.
<laughs> 그 집사님, 아무개 집사님 잘 알죠?
응.
아무개 집사님이 누군데요?
어.
<laughs> 그 거시기 있잖아.
아무개 집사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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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알죠. 어.
아니, 그 집사님 조금 친한 것 같아서 내가 할 얘기가 있었는데 그 집사님이 사기죄로 감옥에 갔대.
어, 어. 엄청 친하죠, 우리. 응. 어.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어제 커피 마셨다니까, 우리.
아, 진짜.
그러면서 본인 뭐 사기 당했다고 나한테 하소연해가지고 내가 그 상담해주고 왔고 어디서 또 그런 얘기 듣고 다니는 거예요?
아, 진짜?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 안 해?
분명히.
누가 나를 자꾸 뒤에서 이야기하고 다닌다는 얘기 안 해?
그런 것 때문에 약간 고민이라고는 하지만 아니 뭐 사기죄로 그
그렇지.
음.
감옥에 가신 분을 제가 어떻게 만나요? 감옥에서 나오지 않는 이상.
이상하다. 어디 출소하셨나? 아무튼 나는 집사님 생각이 나서 좀 피하라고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
저는 뭐 솔직히 뭐 그 집사님보다 이런 말 전하고 다니는 집사님을 피하고 싶네요. 예.
남의 얘기를 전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오, 오,
특별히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를 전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돼요.
음. 음.
우리 문화가 그런 문화잖아요.
네네네.
누구는 나쁘다. 그럼 그냥 나쁜 거야.
음.
누구는 좋다. 그냥 좋아. 왜 좋냐? 왜 나쁘냐? 물어보면 아무것도 몰라.
음.
음.
그 첫 언어를 듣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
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상대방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을 전 빼앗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예,
뺏는 거죠.
어,
예, 예.
어, 뺏는 거예요.
선입견을 딱 갖게 만드는
네, 선입견을 갖는 거예요.
오.
거니까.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 사람 나쁘대.
어.
이렇게 해놓고 나면 평생 이 사람 나쁜 사람으로 낙인을 찍어 놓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오, 맞아, 맞아. 오,
사람을 잃어버리는 게 가장 불행한 거잖아요.
어.
택시 지나가면 기다리면 또 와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내가 함께 했던 좋은 사람 지나가 버리면 그런 사람 다시 만나기 어려워.
음.
오, 그래요, 그래요.
물론 나쁜 사람도 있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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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나서는 안 될 사람도 있어서 누가 그런 정보를 줬다면 감사할 수 있죠. 그렇지만 사람은 나하고 이 사람이 가깝잖아.
음, 음.
근데 이렇게 가까워지면 어떻게든지 이 사람을 띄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아,
아.
왜냐하면 나만 가까워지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사실은 없는 얘기도 많은 부분 자기 생각에 의해서 지어내는 경우도 있고 내가 알고 있는 이 사실이 전부가 아닐 수 있거든.
떼어내고 싶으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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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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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렇.
어.
내면에 어떤 말 못할 사정도 있을 수 있고 또 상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하는 거를 제가 늘 느끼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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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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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특별히 이제 우리 교회 정도 수준은 서로 좀 숨어 있을 수도 있는 익명의 크리스찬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어, 어, 어.
음.
그런데 이제 내가 이번 하와이 예를 들면
음,
음.
거기는 늘 고인원 안에서 머물러 있잖아요.
음.
그 안에 한인 사회에서 만나고 또 교회로 만나고 동아리로 만나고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소문이 확 퍼져버리면 삽시간에 이만 명, 삼만 명의 이제 소문이 퍼져가지고 사회생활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어디? 어, 그렇다. 어.
아.
낙인이 딱 찍혀버리는 건데 제가 성경 한 구절 읽어볼게요.
음.
네.
어, 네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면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는데요.
음. 음.
음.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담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어.
음.
그러니까 내가 한 말 때문에 의롭담도 받고 내가 한 말 때문에 정죄함도 받는다는 거예요.
의롭담도 받고 정죄함도. 음.
그래서 다윗이 한 얘기처럼 음. 내가 말 한마디라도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구나.
음. 제 입술을 주관해 주세요라는 기도를
<laughs> 응.
음.
빼먹지 않고 한다는 제 주변에 지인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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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 그러냐 했더니 자기는 이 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대요. 아, 그분의 기도가 중요한 기도였다.
어,
나도 좀 잊지 말고 해야겠다.
그러네요.
그럼요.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소문이라는 건 신기해요.
아, 진짜 빨리 나.
소문은 어떻게 가요?
어, 부풀려지지.
여기서 방, 방구 꼈다고 그랬거든?
어,
여기쯤 가면은 뭐라 그래?
똥 쌌지.
그렇지.
<laughs>
그런 거야.
아니, 우리 좀 다른 예를 들면 안 될까요?
어. 아니, 저, 저도 목사님 왜 하필 이 얘기를 해서.
왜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해준 거야.
아.
어, 아, 목사님 험한 일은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너무
그래서 우리가 그 불편한 정보를 듣게 됐다 하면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죠.
음,
음.
음,
내가 먼저 확인을 해보고 목사님들과 상담도 좀 해보고. 그런데 우리 문화는 감의 문화라 한 번에 딱 꽂히면
음.
음.
거기에 눈도 불려나가는 거예요.
아, 맞아.
어, 나도 들었어. 뭐 나도 들은 얘기지 뭐 내가 뭐 없는 얘기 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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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들었으니 하는 얘기야. 정말 책임을 안 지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 속담에 아니 땡 굴뚝에 연기나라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 힘을
어.
음.
실어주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더 힘들어주는, 힘을 실어주는 게, 아, 아니야, 그렇지 않을 거야라고 정신 바짝 차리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딱 해.
음, 음, 음.
어.
아이고, 그때 그래서 그 얘기가 나왔구만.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서 그냥 작은 실수도 용납해주지 않는.
그 사람의 주홍 글씨는 계속 이제
예. 그러니까요. 어, 그게 본인이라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회에 엄청 마, 만연해 있는 문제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교회 안에서만은 이러지 않았으면.
음. 사람은 몇 번 된다고 그러잖아요.
음.
오늘 나빴던 사람이 내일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오늘 아군이 내일 적군이 될 수 있고, 오늘 적군이 내일 아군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어, 어. 음. 음.
저는 그런 거 많이 경험해 봐요.
음.
그래서 정말 나쁜 소문 안 내는 노력, 또 나쁜 소문의 희생양이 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면 참 좋겠다.
음. 어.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